여배우 기네스 팰트로와 2016년 스키 충돌과 관련하여 그녀의 잘못을 고발하고 있는 한 남성이 관련된 유타 민사 재판이 월요일 2주째 절차를 재개했습니다. 팰트로를 고소하고 있는 은퇴한 검안사 테리 샌더스는 월요일 유타주 파크시티의 디어 밸리 리조트에서 발생한 팰트로와의 충돌 전에 스키를 쉽게 타고 있었다며 주의를 기울였다고 증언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이 훌륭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스키 리조트에서 제가 들어본 적이 없는 어떤 것을 들었습니다. 그것은 피가 얼어붙는 듯한 비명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쾅쾅 울렸습니다." 라고 그가 말했습니다. "누군가가 통제를 잃고 나무에 부딪혀 죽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제가 맞을 때까지 가지고 있던 것입니다." 그는 계속해서 그 영향을 설명했습니다. 샌더스는 어깨대 등을 너무 세게 맞았고 완벽하게 중심이 잡히고 주먹과 장대가 어깨뼈 바로 아래에 있는 것처럼 느껴졌고 심각하고 심각한 타격을 입었으며 그렇게 세게 맞은 적이 없었습니다. 라고 계속했습니다. "제가 본 것은 온통 눈뿐이었습니다." 샌더스는 팰트로의 명성과 부를 이용하기 위해 그녀를 고소했다는 제안에 이의를 제기했습니다. 저는 연예인 숭배에 관심이 없습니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샌더스는 그녀가 그들의 충돌에 연루된 다른 스키어라는 것을 알게 된 것에 대해 배심원들에게 말했습니다. 앞서 증언한 목격자 크레이그 나무는 월요일 오전 게시판과 관련해 새로 확보한 증거를 논의하기 위해 증인석으로 소환됐습니다. 점심 휴식 후 디어 밸리 리조트 스키 강사 에릭 크리스티안센은 증언을 시작했습니다. 크리스티안센은 충돌 후 샌더슨의 상태를 포함하여 충돌의 선도와 즉각적인 여파를 봤다고 증언했습니다. 크리스천선은 샌더슨이 의식이 없는 것을 관찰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크리스천센이 샌더슨에게 괜찮냐고 물었을 때 샌더슨이 펠트로에게 두 번 사과하고 크리스천센에게 펠트로가 내 앞에 방금 나타났다고 말하는 것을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크리스천선은 실제 충돌을 목격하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오후 배심원단은 펠트로와 샌더슨 사이의 사건에 대응한 스키 순찰대 소속 키트니 스미스와 현재 리조트 산악 운영부 사장인 전 스키 순찰대 감독 스티브 그라프로부터 소식을 들었습니다.
스미스는 샌더슨이 갈비뼈 통증을 호소했다고 증언했지만 그는 그녀의 예비인지 테스트를 통과했습니다. 그녀는 그가 경계심이 있는 것을 관찰했고 심각한 머리 부상을 관찰하지 않았으며 그가 의식을 잃었다고 믿을 이유도 없었다고 증언했습니다. 그녀는 그에게 병원에서 더 많은 치료를 받으라고 조언했고 친구들에게 픽업될 때까지 샌더슨과 함께 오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펠트로의 남편인 TV 프로듀서 브래드 파척과 그녀의 자녀 애플 마틴, 모세 마틴은 월요일에 증언할 예정이었지만 진행 지연으로 인해 계획이 변경되었습니다. 지난 화요일 재판이 시작된 이후 유타주 법정에 출석한 펠트로는 금요일 증언을 위해 증인석에 섰습니다. 76세의 샌더스는 둘 다 유타산에서 초보자용 활주로에서 스키를 타는 동안 펠트로가 그를 들이받고 지속적인 부상과 뇌 손상을 입혔다 비난했습니다. 샌더스는 보안 펠트로와 그녀의 스키 강사가 사고 후 그에게 치료를 받지 않고 스키를 타고 달아났다고 주장합니다. 펠트로는 2019년 샌더슨을 상대로 스키를 탔다고 주장하며 맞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두 사람은 7년째 법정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펠트로는 금요일 약 2시간 동안의 증언에서 샌더슨의 변호사 크리스티너의 신문을 받는 동안 샌더슨이 그녀의 등에 직접 스키를 타고 충돌을 일으켰다는 주장을 반복했습니다. 반 오르난 펠트로는 당시 남자친구였던 파척과 그의 두 아이들과 함께 디어 밸리 리조트 여행 첫날 충돌이 발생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스키 두 대가 스키 사이로 들어와 다리를 억지로 벌렸고 둘 다 함께 무너지기 전에 몸이 등을 누르는 것을 느꼈을 때 그르렁거리는 소리를 들었다고 증언했습니다. 펠트로는 그들이 충돌한 후 샌더슨의 상태에 대해 묻지 않았지만 그녀가 그가 괜찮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충분히 오래 산에 머물렀고 일어서 수 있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법원 문서에 따르면 샌더스는 처음에는 펠트로를 310만 달러로 고소했지만 나중에 고소를 수정하여 현재 30만 달러 이상의 손해배상을 청구하고 있습니다. 펠트로는 1달러의 손해배상과 변호사 비용을 청구하고 있습니다. 펠트로의 증언에 앞서 샌더슨의 딸 폴리 샌더슨 그라션과 신 샌더슨 헤라스, 샌더슨의 친구 마크 헤라스와 크레이그 라몬을 포함한 일련의 목격자들이 증언했습니다. 배심원들은 또한 많은 전문가 증인들로부터 들었습니다.